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드디어 Q and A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질문보다는 한정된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한 댓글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Q and A 영상을 찍다 보니 조금 늦게 찍게 되었는데요. 그때 쌍꺼풀 영상을 찍었을 때가 아마 한 달 정도 됐을 때? 한 달 좀 넘었을 때였고요. 지금은 세 달. 맞나? 아, 이제 세 달 조금 넘었어요. 지금 눈은. 그때보다 좀 더 얇아진 느낌이거든요, 지금은. 그때도 되게 얇다고 생각했는데 갈수록 더 얇아지는 것 같아요. 딱 이만큼만 <laughs> 이제 그만 받았으면 좋겠어. 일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첫 수술에는 눈매 교정과 절개를 했고요. 지금은 두 번째 재수술에서는 눈매 교정은 안 했고요. 절개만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쌍꺼풀 재수술할 때 눈매 교정을 또 한 거냐 아니면 푼 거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아마 제가 자세하게는 상담받을 때 잘 못 들어서 그런데 눈매 교정 했던 거는 건드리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연관돼서 질문을 해주셨던 부분이 눈매 교정을 하면 당김이 있느냐 혹은 뭐 두통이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첫 번째 수술했을 때는 두통은 없었고요. 두통은 아니고 여기 눈 윗부분이 되게 당겨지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뜰 때마다 눈 안쪽에 근육이 이렇게 딱 당겨진다고 해야 되나? 누군가가 내 눈을 이렇게 꽉 쪼매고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되게 강하게 받아서 눈을 이렇게 감고 뜰 때마다 되게 불편했었어요. 근데 재수술을 하고 나서 그게 되게 많이 개선돼가지고 어, 되게 편안해졌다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매 교정을 좀 심하게 하면은 땡김, 눈 땡김 이런 거를 좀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고 눈매 교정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라인은 어떻게 했느냐? 아웃라인이냐? 인라인이냐? 혹시 뭐 몇 밀리였냐? 몇 밀리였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는 첫 번째 수술할 때도 그렇고 두 번째 수술을 할 때도 그렇고 몇 밀리냐는 사실 그렇게 안 따졌던 것 같아요. 병원마다 상담하는 타입이 다른데 뭐 몇 밀리를 해야 자연스럽다, 몇 밀리를 하면 좀 티가 난다 이렇게 하는 병원이 있대요. 그래서 저는 상담을 받을 때 첫 번째 수술했던 병원에서도 그런 미리를 딱히 말하진 않았고 그냥 이렇게 라인을 잡아줬었고, 두 번째는 재수술할 때니까 몇 미리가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진 않았거든요. 해주시진 않았는데 첫 번째 수술할 때는 in, out 라인을 잡았어요. 그래서 인라인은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인라인은 그 앞머리가, 눈 앞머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거. 지금 제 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웃라인은 눈 앞머리가 쌍꺼풀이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는 거.
뭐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뭐 연예인 누구 이렇게 뭐 이런, 이런 식의 이런 식의 눈이 있는데요. 저는 사실 얼굴이 밋밋한 편이어가지고 아웃라인을 빡 해서 내 눈에 다 사람들을 집중시키겠어. 이래서 <laughs> 아웃라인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그게 딱히 어울리는 눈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인라인을 했었어야 했는데 그 수술할 때 원장님께서 인아웃을 하는 게 어떻겠냐. 되게 되게 높게 잡으면 된다. 앞머리가 보일 정도로 이렇게 높게 잡으면 인아웃이 된다. 그 라인을 잡자. 이래서 거의 영 점 구 밀리미터에 거의 일 센티미터가 다 되는 그 영 점 구 밀리미터 정도의 인아웃 라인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아웃 라인이 눈에 띄고 되게 도드라지는 쌍꺼풀이 될 수는 있지만 저처럼 과하고 소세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되게 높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울리는 사람한테는 아예 아웃라인이 좋은 것 같고, 음, 좀 자연스러운 걸 선호하거나 부드러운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인라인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인아웃은 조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두 번째 수술은 지금처럼 인라인입니다. 그리고 재수술 질문으로 이 질문을 정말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laughs> 재수술하면은 눈이 라인이 두 줄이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해주시는 분이 있으세요. 근데 라인이 두 줄이 되면 좀 그렇잖아요? 그쵸? 그 자연스럽게 음, 쌍꺼풀 안 하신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두 겹, 세 겹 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거는 자연일 때 얘기고 재수술을 하게 되면은 원래 라인을 잘라내고 그 다음 이렇게 꼬맨다고 해요. 그래서 라인을 잘라내고 재수술을 하는 거라서 두 줄이 생긴다 이렇게 고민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쌍수 후에 세수는 언제 할 수 있냐, 머리는 언제 감았냐 이러신 분이 있는데 저는 세수를 한 일주일 정도를 안 했어요. 원래 세수를 실밥 풀고 나서는 해도 된다고 하거든요. 실밥을 한 사 일 뒤? 오 일, 사 일 뒤 정도에 풀었는데요. 실밥 풀면은 세수를 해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흉이 질까봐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밥 풀고도 세수를 안 해서 한 일주일 정도를 세수를 안 했어요. 근데 그랬더니 피부가 정말 좋아지더라고요. 쓸데없는 티엠아이였는데 <laughs> 전 일주일 동안 세수를 안 했고요. 머리도 거의 일주일을 안 감았어요. 근데 정말 내가 머리가 너무너무 간지럽다, 너무 답답하다, 기름이 많이 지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감으셔도 되지만 눈에 물이 안 들어가게끔 머리를 감아주셔야 되고 뭐 아니면 미용실에 가서 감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뭐 샤워도 저는 한 일주일 뒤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보다는 쌍수는 겨울에 하는 게 어, 훨씬 좋다는 거. 아, 그리고 재수술하면은 눈이 혹시 안 감기지는 않냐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 이모가, 작은 이모가 그 쌍꺼풀을 옛날에 두 번을 하셨는데요. 재수술을 하셨는데 <laughs> 이모는 여기 눈에 여유가 없었다 해야 되나? 여기 이쪽에 여유가 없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이 라인이 되게 짧, 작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재수술을 딱 처음 했을 때 눈이 안 감겼대요. 잘 때 그래서 이렇게 붓기 빠지기 전까지는 눈이 아, 눈 뜨고 잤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전혀 없었고요. 뭐 아무래도 상담을 갔을 때 눈이 안 감길 정도다 뭐 이렇게 생각이 의사 선생님께서 드시면 아마 말씀을 해줄 거예요. 아마 상담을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그렇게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안 감기는 사람도 있다는 거, 하지만 저는 감겼다는 거. 그리고 붓기 빼는 방법, 어, 이거는 저는 두 번을 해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한테 되게 조언을 많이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호박즙 되게 많이 먹거든요. 호박즙을 수술하고 되게 많이 드시는데 사실 저는 호박즙을 크게 효과를 못 봤어요. 호박즙이 농도가 높아야 좀 효과를 볼 수 있고 물 같은 호박즙은 효과가 없더라고요. 대신 어, 수술을 딱 했을 때 호박죽 먹는 거, 한 이, 삼 일 동안은 호박죽을 먹는 게 되게 좋고요. 그리고 저는 첫 번째 수술할 때는 그냥 맘 편히 잤어요. 막 사람들은 막 세 시간 자고 두 시간 자고 이렇다는데 저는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이렇게 잤었거든요. 그리고 누워서. 근데 이번에는 되게 붓기가 빨리 빠지길 원해서 저는 삼 일 동안 거의 앉아서 잤어요. 이렇게 벽 모서리에 기대가지고 이렇게 한 진짜 한 삼 일은 잔 것 같아요. 한 네 시간 정도씩? 길면 다섯 시간? 무조건 등에 베개 이렇게 해놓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밖에 안 잤어요. 근데 그래도 그렇게 고생을 한 덕인지는 모르겠지만 쌍꺼풀 붓기가 꽤 빨리 빠졌고요. 그리고 겨울이어도 밖에 하루에 한 1시간? 적어도 삼십 분 정도는 찬바람을 많이 쐬주는 게 좋아요. 근데 요새는 미세먼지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찬바람을 쐬라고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이 걷는 거. 걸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걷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한 삼 일 동안, 사 일 동안은 얼음찜질을 진짜 진짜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요. 얼음찜질을 할 때 뭐 밑에 거즈를 댄다든지 그래서 물이 안 닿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얼굴이 잘 붓는 타입이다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 이상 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온찜질을 해라 이런 말이 있는데 온찜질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온찜질은 멍든 사람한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얼음찜질만 했더니 멍이 빨리 안 빠지더라고요. 아무래도 멍이 좀 걱정이 된다, 뭐 나는 빨리 일상생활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어, 멍은 이렇게 온찜질을 한두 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흉터 개선 방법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흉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백 퍼센트 완벽하게 개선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는 살성 때문에 제가 좀 흉이 이렇게 잘 아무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근데 절개를 했으니까 흉이 더 많이 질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첫 번째 수술했을 때는 거의 깊게 패인 수준의 상처였고, 그리고 주변에 약간 오돌토돌하게 흉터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진짜 정말 많이 많이 개선됐거든요. 흉터도 지금 나아지고 있는 중인데 엄청 얇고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워낙 쌍꺼풀이 자연스러워서 거의 티가 안 나는 지금 수준에 이르렀고요. <laughs> 근데 개선 방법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팁이 없어요. 근데 병원에서 후관리로 이렇게 레이저로 한두 번 해주는 게 좋았던 것 같고, 또 제가 연고를 사서 발라야 되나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흉터 연고. 근데 의사 선생님한테도 물어보고 어, 약국에도 물어봤더니 크게 효과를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 흉터 개선약은 엄청 장기적으로 발라야 되고, 그리고 눈 쪽이라서 연고를 이렇게 자주 발라도 눈에 안 좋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안 좋은 것만큼 흉터가 개선되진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그러면 피부가 되게 재생이 잘 되잖아요. 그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마지막 질문이었는데요. 코는 혹시 안 했냐? 코는 필러 맞은 거냐라는 얘기가 이-, 있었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저는 코가 전혀 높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코 필러를 안 맞았고 코 수술도 안 했어요. 근데 좀 이게 이상한 게 눈을 하니까 코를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어, 여기에 만족하기로 했고요. 저는 정말 정말 제 수술에 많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재수술 병원에 대한 그런 질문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 디엠으로 질문을 받았었는데 진짜 정말 많이 받았어요. 한 진짜 삼백 통, 오백 통 이렇게 메시지를 받았는데 뭐 유튜브 댓글로도 인스타 아이디가 없어요. 좀 알려주세요. 메일로 보내주세요. 이러신 분들이 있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인스타 디엠이 제가 접근성이 가장 높거든요. 왜냐면 가끔씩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을 하니까 어, 그래도 웬만하면 여러분들한테 다 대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근데 아무래도 수술을 그냥 생각만 하시는 분들? 그냥 해볼까? 그냥 얼마인지 궁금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질문을 많이 해주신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 제가 대-, 대답을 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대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재수술 병원이 궁금하시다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그냥 인스타 디엠을 아이디를 만들어서라도 정말 궁금하시다면 그런 의지는, 어, 그런 노력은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무튼 그런 분들은 저한테 인스타 디엠을 주시면 재수술 정보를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